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clears throat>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coughs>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일 절과 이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모여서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를 하느냐. 다른 건 몰라도 뭐 금식한다던가 굵은 베옷을 입는다던가 티끌을 무릅쓴다던가 이런 것들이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한다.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과 더불어서 살아오는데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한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터전을 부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결혼한 관계도 있을 텐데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한다. 그들로 인하여 우상들이 들어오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이 방해가 되니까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였다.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는지, 회개는 이 정도 돼야지 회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이 사람들이 왜 지금 이와 같이 회개를 하고 있을까요? 자, 지금 시점을 한번 보십시다. 일 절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달 스무나흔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달은 칠월이죠. 유대인들에게서 칠월은 새해라고 했습니다. 신년 첫 달이라고 했습니다. 자, 칠월 스무나흔 날 이십사 일을 말합니다. 그럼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칠월 일일 날 나팔절로 하나님 앞에서 절기로 지켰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 날 초막절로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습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절기로 지켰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 지켰으니까 칠월 이십이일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팔 일째 되는 날은 성회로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이십삼일까지 초막절의 모든 절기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이 스무나흔 날입니다. 나팔절 때도 그렇고 초막절 때도 그렇고 이들이 왜 그런 절기를 준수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해 주시옵소서 하는 소망을 담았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소망하는 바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그러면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좋은 새 포도주를 주셔도 헌 부대를 가지고 있으면 새 포도주를 집어넣는 순간 모든 것들은 망치게 돼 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 소망을 꿈꿉니다. 새 복을 꿈꿉니다. 그런데 정작 그 주실 복을 담을 부대, 그릇은 제대로 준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정말로 정성껏 <clears throat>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설거지한 그릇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모든 것들 어디다 담아낼 수 있겠습니까? 설령 더러운 그릇에 담아낸다면 누가 먹겠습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니 안 주시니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주셔도 담아낼 그릇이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실 그것을 담아낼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깨끗하게 닦아내는 겁니다. 내 삶에, 내 인생에, 내 지금까지의 살아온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죄된 것들은 다 구석구석 닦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다 모여서 금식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씁니다. 특별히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합니다. 구석구석 다 긁어내서 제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새 그릇으로, 새 부대로 하나님 앞에서 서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나팔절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소망하던 바가 있었죠. 우리로 말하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소망했습니다. 또 초막절을 통하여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조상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듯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소망을 아뢰었습니다. 그런 소망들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하실 때 내가 어떻게 받아내야 될 것이냐. 나는 변하지 않으면서 내 그릇은 똥그릇인데 거기다가 아무리 좋은 것을 받아봐야 똥덩어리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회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이 칠월 일일 날 나팔절, 칠월 십오일 날 초막절, 일주일 후에 팔 일째 되는 날 성회, 그래서 마침표를 찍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첫 번째 한 것이 철저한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자, 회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또 보십시오. 삼 절 보세요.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였다고 돼 있죠. 유대인들은 하루를 낮과 밤 각각 네 등분으로 구별을 합니다. 그러니까 밤 네 가지가 있겠죠. 네 등분이 있겠죠. 그럼 낮도 네 등분이 있습니다. 총 여덟 가지입니다. 자, 그 중에 낮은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예요. 그것을 네 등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 시간씩이죠. 자, 삼 절에서 말하는 것은 새벽 여섯 시, 아침 여섯 시라고 할까요? 새벽 여섯 시라고 할까요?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일어나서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각각 낭독한 것이 아닙니다. 글을 읽을 줄도 모르고 뿐만 아니라 율법책을 우리처럼 성경책처럼 이렇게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이른 아침에 이들이 모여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에스라와 같은 율법학사가 그 율법책을 낭독을 하죠. 세 시간 동안 서서 듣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coughs> 이렇게 되어 있죠. <coughs> 그럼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죄를 자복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야, 세 시간 동안 서서 들었다, 뭐 세 시간 동안 자복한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기 기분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말씀을 세 시간 듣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나를 고쳐나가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사람들이 좀 기분이 울적하면은 뭐 후회도 하고 뭐 나름대로 회개한다고 하고 조금 뭐, 어? 속된 말로 필을 좀 받으면은 특히 뭐 수련회 같은 데 가면 학생들이 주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요. 뭐 경험상 나쁘다고만 할 건 아니지만 그렇게 순간적인 감정과 감상으로 그렇게 값싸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 좋을 때 회개하고 조금 수틀리면 또 뭐 다른 소리 하고 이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아주 살균, 소독까지 다 해버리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내 기분이나 내 감정이나 내가 뭐 어, 잘못했어요 이런 게 아니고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야, 이건 아니다. 이건 정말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나 좀 죄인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재단하는 겁니다. 우리가 길이를 잴 때는 당연히 공인된 자로 재지 않습니까? 내 눈대중으로 보고서 이거 한 십 센티미터 되겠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가 무게를 잴 때 공인된 그 저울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냥 눈대중으로 봤을 때 한 오십 킬로그램 되겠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은 아예 뭐 회개니 뭐니 신앙이니 이런 거 말할 주제가 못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살펴보고 그 가운데 나를 돌아보고 내 기분이나 내 감정이나 내 의지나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런 것들은 자기 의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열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교회가 시끄러워집니다. 자기 의, 자기 열심은 결국은 자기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기 속에는 좋은 대로 해요. 그러면 서로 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일목요연하게 질서가 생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기준이어야 돼야 되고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세 시간 동안 들었어요. 일어나자마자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전 내내 그 말씀 가운데 나를 비춰보며 자기의 죄를 자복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경배해요. 왜 그렇습니까? 이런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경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서서 해야 되느냐? 앞서 나팔절이나 초막절에 소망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히 그것을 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육 절 이하를 보니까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것이죠. 오직 주는 <coughs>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이걸 주재권이라고 합니다. 만드신 이가 손에 붙잡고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시고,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다른 말로 율법이라고도 하고 계명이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우리를 올가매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깨닫는 바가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더하면 더했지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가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면 어떻게 합니까? 말하잖아요. 물론 우리는 부족하니까 이야기를 해봐야 때때로 꼰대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되기를 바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일예로 시내산에서 주신 그 십계명, 뭐 하라 하지 마라, 그러니까 꼼짝없이 얽매이는 것 같고 뭐 불편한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답답하죠. 그게 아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 외에는 섬기지 말고 하나님 만들지 말고 안식일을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나갈 때 하나님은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 누리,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은 약속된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가 어떻게 가서 농사를 짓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것이죠. 속된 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말씀대로 해보시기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물질 생활을 하라고 하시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를 우리가 잘하고 싶습니까? 내가 열심히 하고 뭐 이게 문제가 아니고 나의 이 삶이나 인생이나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사람과의 관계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한번 이렇게 재단해 보세요. 재보세요. 아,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모든 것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올가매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복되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지침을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할 때는 그 말씀을 토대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되고, 세 시간 동안 말씀을 듣고 세 시간 동안 죄를 자복하는 사람들, 와, 이런 돌아보니 몰랐습니다. 그동안은 뭐 어둠컴컴해서 잘 몰랐는데 불을 딱 켜보니까 바퀴벌레가 드글드글거리네요. 내 삶이 그와 같았어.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말씀의 빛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치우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깨끗해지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쾌적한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창조자, 섭리자 하나님뿐만 아니죠. 칠 절 보세요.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셨어요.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가 뭐 아브라함이 잘해서 그랬습니까? 그런 얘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십이 장에 딱 보면 창세기 십일 장 마지막 부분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셔서 그냥 시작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뭐 어떻게 했다, 이게 아니에요. 칠 절을 보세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팔 절을 보니까 언약을 세우시고, 땅에 대한 언약을 세우시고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뭘 잘해서 하나님께서 야, 너 참 괜찮다 뭐 주고받고, 우리는 보통 언약이나 관계나 계약이나 모든 것은 어떻습니까? 쌍방이죠. 근데 성경에서는 쌍방이 아닙니다. 왜 쌍방이 아닌 줄 아세요? 우리는 약속을 해도 변합니다. 이해관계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오늘은 좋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관계 틀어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엄청 관계가 좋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죠? 오늘은 뭐 너나 하면서 속에 있는 거 다 보여주고 할 말 못할 말까지 다 합니다. 근데 그 다음날 보면 둘이서 아주 생원수가 돼 있어요. 정치하는 사람들도 보세요. 뭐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생사가. 이게 쌍방의 계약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대 사회에서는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계약이라고 하는 것이 한번 체결되면은 그것이 깨어졌다. 자, 언약을 체결할 때는 고대 사람들은 반드시 어떤 희생 제물을 견본으로 앞에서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횃불 언약을 할 때 짐승을 잡아서 가운데로 잘라서 열어놓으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사이로 여호와의 횃불이 지나갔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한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가 가운데로 지나가는 이유는 <clears throat> 이 언약을, 이 계약을 파기하는 자는 이 짐승처럼 이렇게 두 조각이 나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우리가 뭐 잘못하면 변상하겠습니다. 그렇게 서약하듯이 바로 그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우리의 연약함을. 그래서 우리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뭐 우리가 부동산 계약할 때 쌍방 계약하듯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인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걸 우리에게 보여줘요. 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되는지, 왜 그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지. 창조자이시고 주재자이시지만 또 동시에 그와 같이 어마무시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부르셨어요. 사실 내가 하나님 만나고 예수 믿는 것이 나의 공로가 있습니까? 정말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의 공로를 얘기할 수가 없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고 십자가 은혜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이고 일방적인 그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자녀들을 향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님께 자녀들에게 행하는 것 중에 백분의 일만 행해도 정말 효자 효녀 소리 들을 것 같아요. 부모로서 자식을 대할 때 아낌없이, 그러면서 자식들한테 뭘 바라지, 바라지도 않고 바랄 수도 없지 않습니까? 내 돈은 자식 돈이고 자식 돈은 내 돈이 전혀 아니죠. 부모의 마음, 감히 하나님의 마음하고 견줄 수는 없지만 그 맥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혼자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어요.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자식 이름 짓듯이 하나님 이름을 주셨습니다. 너는 내 자식이라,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도라. 그리고 나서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가나안에 대한 언약이죠. 쉽게 얘기해서 천국에 대한 언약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에 대한 언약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언약입니다. 근데 그 언약, 너 언약을 지키려면 이렇게 해야 돼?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우리에게 지키라고 이 사이로 지나가, 못 지나가면 너 죽어, 이런 거 전혀 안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대신 지나가시고 하나님이 홀로 지나가시고 십자가에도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홀로 당, 어, 달, 달리시고. 그러니 어떻습니까? 야, 그 은혜를 믿음으로 아는 사람이라면 감사하고 경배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그와 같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복되기를 원해서 나팔절을 보냈고 초막절을 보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뭘 해야 될까요? 그 하나님께 그 소망을 가지고 있으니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희망이 없습니다. 송구영신 안 만나와서 아무리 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뭐 천만 성도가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통계 나왔습니다. 조만간에 오백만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절반이 없어져 버렸어요. 한 이천사십 년쯤 되면은 아마 얼마 안 될 거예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천만 있으면 뭐합니까? 전부 쭉정인데. 사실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은 막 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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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뭐 난리 쳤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육십을 갖다 교회 생활하면서 봐왔는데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구별된 자로 남은 자로 어떤 교리나 교회법이나 이런 게 아니라 말씀에 붙잡혀서 내가 신앙 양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으시죠? 우리가 새해가 시작해서 오늘 며칠입니까? 구 일인가요? 이제 일주일 조금 지났네요. 아직 시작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송구영신 예배드리고 신년 예배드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첫 주간 지금 새벽기도회 진행하고 있는데 올 한 해 하나님 앞에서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그 직후인 오늘 이 새벽에 말씀 가운데 말씀을 듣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며 회개함으로 그릇을 복의 <coughs> 복을 담아낼 그릇을 준비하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 의지가 아니에요. 내 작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역사를 담아낼 수 있는 인격과 삶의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 그리할 때 하나님은 오늘을 그리고 올 한 해를 우리에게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들이 그달 스무 나흔 날에 모여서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심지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며 자기와 조상들의 죄 허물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복되게 살기를 원한다면 나팔절과 초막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소망한다면 무엇보다 유대인들과 같이 주의 말씀을 붙잡고 자신을 돌아보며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 그릇을 준비할 때 그 가운데 주의 복이 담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들은 자로서 기도하며 자복하게 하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실 은혜의 역사 가운데 능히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